초반 mid bot 주도권 있으니까 아래 바위게 싸움하면 유도하면서 게임 풀어봐요, 정글님. 6렙 이후 상대는 끊어먹기 상당히 용이한 챔피언들입니다. 이제 끊어먹기 조심하시고요. 좋아요. 상대 leash 안함. 일단 선 레드 1 확률 4분. Bottom에서 하면 됩니다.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아래쪽에서 하면 무조건 이득이에요. 이거는 아래쪽에 주도권이 있기 때문이죠. 그렇죠. 아래쪽에서 해주는 거 굉장히 좋아요. 근데 지금은 위험해요. 지금은 위험해요. 거의 못 가줘요. 5분 썼으니까 9분 곧. 어? 주도권이 있었던 아트록스 쪽에서 이걸 죽는다라. 이러면 게임 많이 기운다 이거. 하하, 이거 미드의 주도권과 같이 이거 급격하게 게임 기운다. 이럴 때는 내가 해줘야 한다. 근데 왜 랜턴을 타지 않았지? 랜턴을 탔더라면 이거는 모르가나까지 잡는 건데. 아니야, 알려주는 거야 이거는. 이거는 이제 다이아 친구들이 이런 거 각을 잘 못 봐서 얘네도 실력 증진을 위해서 이건 알려주는 게 맞는 거야. 적불로 들어가요. 주도권 있으니까 들어갑시다 이거. 왜냐면 얘네는 못 와. 라인 박혀있으면 못 와요 이거는. 그렇죠. 이게 주도권이 있으면 이쪽에서 해야 돼 이거는. 리얼 팩트야 이거. 타워 타워 go 타워 go 타워 go! 타워까지 이거 4W 이어서 타워까지 해야 돼 이거는. 탈리아씨 이거 챙겨야 돼요 지금. 용이요 용이요 용 챙겨야 돼요. 이거 바위게도 있고요. 아니 이거는 뻔했잖아. 아니죠. 아니 아래쪽에서 해야 된다니까. 아니 아 진짜 답답하네 탈리아. 아니 탈리아님 욕 먹어야 된다니까요? 아니 욕 먹어야 된다니까 탈리아. 아니 왜 이렇게 오더를 안 들어 다이아들. 이거 가. 아 슬로우. 어어어어. 아니 이거 아니 나는 근데 답답한 게 내가 맞는 오더를 하는데 우리 팀이 안 따라주잖아 지금. 자, 전령 이용해서 미드 밀면 밉시다. 사이드 관리하고 밀게요. 갑니다. 아니요 이거 무리예요 무리예요 무리예요. 잡아. 그렇죠. 바루스 무리예요. 혼자서 어떻게 이래를. 아닙니다. 이거 아닙니다. 지금 이거 좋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2차까지 연결되는 걸 썼어야 되는데 나쁘지 않네요. 자, 제가 뚫습니다. 이쪽 다시 잡으세요. 다 지우세요 지우세요. 싸워도 됩니다. 4대 5입니다. 싸워도 됩니다. 싸워도 됩니다. 됩니다. 됩니다.
빼세요. 이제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이제 안 됩니다. 결단을 내리셔야 됩니다. 바론을 가느냐 아니면 사이드를 막느냐 결단을 내리셔야 돼요 지금. 갑니다. 갑니다. 그냥 갑시다. 자, 이거 바루스 끌었잖아. 바루스 끊었잖아요. 바루스 잡아. 아니, 바루스 완벽하게 끌었잖아. 뭐 하시는 겁니까? 게임 끝납니다. 게임 끝납니다. 게임 끝납니다. 집으로 오십시오. 좋습니다. 끊었습니다. 이거입니다. 미드, 미드, 전군 미드로. 전군 미드로. 뭐 할 거 없어. 보여줄 거 없어. 보여줄 거면 미드에서 보여줘. 미드로. 전군 미드로 갑니다. 아닙니다. 안 됩니다. 안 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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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갑시다. 끝까지 갑시다. 끝까지, 끝까지. 됐습니다. 됐습니다. 이겁니다. 호우후. 이겁니다. 이거예요. 후후후. 아, 진짜 오더 괜찮았다. 인정? 여러분? 이게 미드랑 지금 여기에 주도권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얘가 라인을 땡긴단 말이야. 이게 문제야. 라인을 쭉쭉 밀어줘야 돼. 그래야 바위게 싸움이 돼. 라인을 빨리 밀고 바위게 싸움을 봐줬어야 되는데 나도 실수하고 얘도 실수했어. 라인을 민 다음에 바위게를 봐줬어야 돼. 이거는 상당히 2렙을 먼저 찍고 먼저 내려가. 근데 이건 진짜 탈리아 슈퍼 플레이를 어떻게 보면은 바위게를 먹은 거예요. 그렇지. 탈리아가 아래쪽으로 와서 그렇지. 이게 정말 컸어. 그래서 이거 내가 예측으로 그래 딱 해가지고 모르가나 잡아주고. 그렇지. 그럼 이제 아래쪽에서 할 수 있는 이제 명분이 만들어졌죠? 이거는 여기서 이 말도 안 되는 그랩으로 걸어서 이거를 킬각을 만들어낸단 말이야. 근데 여기서 랜턴을 탔어야 돼. 랜턴 탔으면은 깔끔하게 더블 킬이야. 근데 랜턴 안 탔기 때문에 한 명만 잡았지. 이거는 랜턴을 탔어야 돼요. 이거는 랜턴 탔으면 무조건 더블 킬이에요. 왜냐면 플래시가 없기 때문에. 사실상 이 게임은 진짜 내가 존나 잘했어. 이거는 누가 뭐래도 이거는 내가 진짜 존나 잘했어.
띠온이는 구독과 좋아요만 좋아하는 게 아니라 댓글도 많이 좋아하는데 안 해줘서 똥땅해. 흥흥.